경기 연천군에서 귀농 귀촌을 준비하는 도시민을 대상으로 농촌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 눈길을 끌었습니다. 수원시 권선구 보건소가 관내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장애인 강사와 함께하는 손상예방 장애 인식개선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국세청은 지난해부터 사용자 중심 홈택스 개편 전담팀을 구성하고 세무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 어려운 영세납세자가 손쉽게 세금 신고를 할 수 있도록 전자신고 서비스를 대폭 개선하였습니다. 경기도의회 도시환경위원회 이택수 의원은 24일 고양상담소에서 김종석 경기도의회 사무처장과의 면담에서 상담소들의 효율적인 운영과 상담소 역할의 확대 발전을 위해 더욱 주의 깊은 관심과 지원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KT가 와이즈교육과 전국 초중고 학생의 AI 교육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25일 밝혔습니다. 와이즈교육은 전국 오프라인 교육망과 강사진을 보유한 AI 교육 전문기업입니다.